그러다 보면은 회전 거기서 좀만 더 시키면은 완벽한 중앙태가 나오는 거지. 완벽한 중앙, 중앙태가 나오는 거지. 아우, 아름답다, 아름다워. 레슨 일 일차. 오, 일 일차인데 아주 잘 찹니다. 아직은 짜세가 좀 안 나오지만. 오, good. 정확하게만 맞춰봐, 정확하게만. 그렇지. 자, 숙여주고. 어우, good shot. 안축차기 이틀차. 도저히 감이 안 온다 그랬는데 지금 감을 잡았어요. 쳐봐. 그렇지. 다리 좀 더 더 뒤로 빼고.
뒤로 더.
어. 그렇지. 힘 전달 아주 좋아. 허리 힘 전달. 어떻게 허리 차는지 알겠지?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네.
방향성, 음. 힘 하나도 안 들어가지. 편하지?
어, 하나도 안 아파.
어. 그래.
골반이 안 아파.
안 아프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가운데로 가야지. 음, 아, 좀 더 기울고 바깥에 들어놓은 다음에 가야 돼.
예?
할 수 있어. 지금 아, 많이 좋아졌어. 이틀 만에. 쑥 기울. 그렇지, 그렇지. 막 내질러 괜찮아. 아웃돼도 돼. 힘만, 힘만 내질러. 이게 상체, 이게 상체를 어때? 상체를 조금은 우리가 회전을 내려가는 푸싱을 해요. 그래서 꼬임이 꼬이고 다리는 다리는 이를 눌러주죠. 그럼 이, 그러면 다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 다리가 쓱 따라오겠죠. 가슴이 이거를 허리를 당깁니다. 하고 그냥 들어서 이렇게 해서 힘이 안 나죠. 힘이 안 나죠. 원, 투 이렇게 허리 당겨주셔야 돼요. 다시 쳐봐.
너무 찍어 차려고 하면 버려야겠다.
그러니까 자꾸 돌려.
정타 좋고. 어우, good shot. Wow.
좀 더 낮춰. 올려.
삼 일 만에 그냥 잡아버리네.
레프트에서 한 반 개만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와우, 완벽해, 완벽해. 어우, good shot.
조금 낮아도 들어갈 것 같은데.
Good, good. 방향성 잡아야지, 이제. 방향성이 왜 안 나오는 걸까? 상체 회전이 많지? 어, 다시.
조금 좀 낮춰도 되네.
상체 안 쓴다 생각하고 중앙으로 딱 밀어봐, 허리 들자마자. 그렇지. 약간 우측으로 갔지? 이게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야. 그렇게 차는 게. 상체 회전 들, 기울고. 그렇지. 자, 봐봐. 요게 처음에 왔을 때는 상체를 안 쓰고서는 얘를 세게 못 찼어. 막 돌리면서 그냥
던져서
이렇게 이렇게 차고 온몸에 힘이 들어가고 넘어,
온몸에 힘이 들어가. 넘어졌다면서.
이 안축 안축.
넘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정타는 정타대로 안 맞고.
까만 데가 더 잘 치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방금 이쪽으로 좌측으로 갔을 때 상체를 최대한 안 쓰면서 해라. 근데 가운데로 잘 간단 말이야. 또 안정적으로. 상체를 많이 쓰는 게 안 좋다.
던지는 것도
많이 쓰는 게 안 좋은데 어떻게 많이 안 쓰는지 몰라. 그래서 여기서 이 돌려주는 거 조금, 이처럼 나가는 거 조금. 근데 다들 돌 많이 돌리고 많이 나가. 그러다 보니까 스윙할 때 이 다리가 빨리 출발이 안 돼. 허리가 늦게 출발돼. 이런 식으로.
손이 삐뚤어.
이게 나가는 거야. 볼이 뒤에 있잖아. 그게 아니지.
공이 안 좋아. 자,
딱 멈춰놓고 얘가 다 나가는 거야. 빨리 멈추고. 잘하는 사람일수록 상체가 많이 안 돌아. 그래서 빨리 멈춰놓고 허리가 나가요.
조금만 더 내려요.
그러니까 상체가 계속 가면은 얘가 끌려와. 그냥 끌려오기만 하지 무너지는 걸 당기려다 보니까 못 당겨 내려와.
좀 더 앞으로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어, 그지 그지.
좀 더 앞으로 가게.
무너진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여기 차던 거를 상체 회전을 거의 안 한다 했더니 어떤 현상이 발생했어?
근데 좀 늦어요. 제가 늦게
아까 우측으로 갔잖아. 사실 이 자세에서 우측으로 보내기 힘들어.
Good shot.
상체 컨트롤이 잘 되니까 우측으로 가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회전 거기서 좀만 더 시키면은 완벽한 중앙태가 나오는 거지. 완벽한 중앙, 중앙태가 나오는 거지. 정타도 잘 맞고 한번 해봐.
Good shot.
중앙타. 오케이. 자, 오케이. 아우, 아름답다, 아름다워.
가운데. 자, 아이고 씨.
오케이. 몸 쓰지 말고. 어. 지금 보면은, 응? 봐봐.